내가 좀 더 젊을 때까지만 해도 요즘 것들은 다 되바라졌고 철이 없으며 뭔가 부족한 존재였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을 살아가고 있는 지금 요즘 아이들은 내가 어린 시절의 요즘 아이들보다 훨씬 더 훌륭한 것 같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요즘 아이들은 합리적이고 똑똑하며 도덕성이 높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기존의 잘못된 문화를 답습하지 않고 그것을 꼰대 문화라고 부른다. 억지로 술 권하는 문화를 거부하고 차별적인 행동이나 말에 민감하며 성인지 감수성도 높은 편이다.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 과감한 선택을 하기도 한다. 그들은 학교 교육만이 전부가 아님을 이미 알고 있다. 어린 친구들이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 성인을 능가하는 성과를 내기도 하고 오디션 프로그램에 도전하여 기성세대보다 훨씬 더 진화된 능력을 보여주기도 한다. 심지어 영어도 요즘 애들이 더 잘한다. 일탈에서 위험한 짓을 하는 것을 자기 표현이자 자유라고 생각했던 옛날 아이들과는 달리 요즘 아이들은 자신을 망가뜨리는 일을 잘 하지 않는다. 반항과 비판 정신의 성지인 랩 장르만 봐도 그렇다. 요즘에는 성격은 착한데 지리는 실력의 래퍼들도 많다. 그들은 건전한 것과 찌질한 것이 전혀 다른 것임을 잘 알고 있다. 이것은 아마도 지금의 부모 세대가 자신들이 살아오면서 불합리하다고 느꼈던 것을 자식에게 강요하지 않았기 때문일 수도 있다. 숨어있던 다수의 착한 사람들이 만들어낸 쾌거라고도 할 수 있겠다. 퇴폐적인 구십 년대와 혼돈의 이천 년대를 지나온 사람으로서 지금 요즘 아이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사회적 분위기는 매우 반갑다. 나쁜 남자에 열광하고 문란함과 방탕함이 멋있던 시대는 갔다. 사회에 만연해 있던 불평등과 불합리함도 예전에 비해 많이 옅어졌다. 물론 이러한 분위기가 요즘 아이들이 부모가 되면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지금 내가 젊은 여러분이 만들고 있는 이런 바람직한 세상에 살 수 있는 것에 대해 고마움을 느끼고 있다.